네, 플레이해 주세요. 아, 먼저 인, 인사부터 하셔야죠. 대표로.
어떻게?
저기 저 조교님께서
네네. 음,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낭독 문우님들과 함께 만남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 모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수필 공부를 하기 위해서 만난 낭독 문우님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만나게 돼서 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송으로 만남 진행되겠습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어서 있기에 너와 나의 운명이었기에 말할 수는 없지만 영원히 태우리 돌아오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자, 서로 위로, 위로해서요. 서로 위로해서. 이명지 교수님 축하합니다. 출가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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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주세요. 네. 함께 불러요. 마이크 드리세요. 네.